4월 21일 월요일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이제 경선이 본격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주말을 거치면서 국민의힘도 두 번의 토론회를 거쳤고 모든 후보들이 정제된 모습으로 이제 유권자들에게 선을 보인 것이죠. 민주당도 충청권, 영남권 경선이 끝이 났습니다. 아마 이번 주 안으로 민주당은 후보 결정이 될 것이다. 이번 주, 이번 주말 넘어가면서 국민의힘도 이게 4강 대결에서 끝이 나면 과반을 넘는 후보가 탄생을 하면 이번 주말을 넘어가면서 다음 주 29일 이제 최종 결정이 됩니다. 오늘 신문의 이 사설이나 또 방송을 보면은 모두 국민의힘 이 토론회가 저질이었다. 국민의힘이 감동도 없었고 지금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탄핵의 수렁, 윤심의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비난 일색입니다. 국민의힘이 비전과 감동을 주지 못하고 있다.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민주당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좀 있긴 합니다. 민주당은 이재명이 충청권, 영남권 90%의 득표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1인 독재당이냐 이렇게 민주당도 비판을 하면서 국민의힘의 비난, 비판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신문의 사설은 이 쓰는 사람, 사설을 쓰는 논설위원 읽고 그 다음 그 교정을 보는 직원 읽고 그렇게 두 사람이 읽는다라는 우스갯소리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양비론 또는 특히 지금은 선거철입니다. 선거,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비론이라든지 국민의힘의 이 토론회의 이 질이 낮았다, 비전과 감동이 없다, 이런 비판, 비난들, 제가 이것 가장 싫어하고 이걸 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행복한 것은 이런 걸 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적당한 이렇게 양비론 또는 형식적인 공정성, 형식적으로 이쪽 이야기 한번 해주면 저쪽 이야기도 한번 해주는, 저는 엄밀한 의미에서 이건 언론이 아니라고 봅니다. 언론은 판단해야 합니다. 또 이 시대 상황에 지금은 선거철입니다. 이 상황에서 판단해야 합니다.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이 훨씬 낫습니다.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이 훨씬 감동적이고 비전도 있습니다.
국민들의 입장에서, 유권자의 입장에서 민주당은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최소한 국민들을 속이지는 않습니다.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의 갈등을 드러내고 조금씩 조금씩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똑같이 놓고 비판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고 봅니다. 이런 건 의미 없는 언론이다. 뭐 그래서 어쩌라고. 민주당은 일단 90% 득표력, 이게 지금 개딸잔치입니다. 그러니까 개딸들한테 잘못 보이면 이제 수박으로 찍히면 끝장나는 것인데 이겁니다. 어제 김경수가 연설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권을 되찾아와야 된다. 정권을 되찾아오는 주인공이 누굽니까? 라고 물으니까 전부 모여있던 이 사람들이 전부 이재명, 이재명을 연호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가 발언할 시간이니까 김경수를 연호해 줘야지 왜 이재명이라고 하면 되느냐라고 하니까 뭐 웃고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장난치는 겁니까? 경선을 왜 합니까? 지지층 국민들에게 저 후보와 다른 나의 모습, 서로가 이런 부분을 놓고 토론하고 갈등하면서 국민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그게 최소한의 경선을 하는 이 정치인 후보들의 예의죠. 지금 뭐 서로가 칭찬하고 이재명이 김경수 칭찬하고 김동연 띄워주고 장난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 앞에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지금 1인 독재. 우리가 정말 경제발전 민주화를 통해서 이제 이 독재 부분은 좀 해결을 했다. 이렇게 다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과 지금 국민의힘을 비교할 수 있느냐? 이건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은 1인 독재로 이미 갔고 그건 당도 아닙니다. 또 유권자를 속이고 있습니다. 사기치고 있습니다. 이건 아예 평가의 대상이 안 됩니다. 저건 경선을 할 의미도 없습니다. 그냥 이재명으로 하면 됩니다. 박수치고. 가장 나쁜 것보다 조금 덜 나쁜 것, 뭐 아주 좋은 것은 잘 없습니다. 좀 덜 좋아도 선택을 해야 합니다. 또 비판을 할 때는 대안을 제시를 해야 합니다. 대안이 없는 비판은 뭐 그냥 하는 옹알이입니다. 옹알이. 대부분의 언론들의 기사나 이 평론 이런 걸 보면 그냥 옹알이입니다. 뭐 비전과 감동을 줘라. 비전과 감동이 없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비전과 감동을 주는데 물어보면 모릅니다.
저도 기자생활을 하면서 가까운 정치인입니다. 제가 어떤 비판을 하면 제 말을 그대로 듣고 잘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정치인은 저하고 사이가 좀 가깝지 않은 사람입니다. 저하고 가까운 정치인은 꼭 되묻습니다. 야, 차라리 네가 정치해라. 그게 쉬운 줄 아냐. 대안을 제시해 달라는 이야기죠. 국민의힘 두 번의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비전도 있었고 감동도 있었습니다. 윤심에서 탄핵에서 전혀 벗어나지 못하고 수렁에서 헤매고 있다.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밸런스 게임, 그 <laughs> 청년 MC 참 이게 어렵습니다. 일단 우리가 집에서 이 애들, 청년들의 표를 끌어오기 위해서는 청년들의 말도 들어야 하고 청년들을 또 등장을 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청년들은 좀 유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참아야 됩니다. 근데 참는 것도 어느 정도가 있는 것이고, 이 민망해질 정도가 되면, 그러니까 그렇게 그 청년 MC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질문 내용도 뭐 바퀴벌레가 어떻고 뭐 타이어 바퀴가 어떻고 이렇게 가면 지금 시청자들의 수준은, 예능 수준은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수준으로 하면 지난해의 전당대회 때는 그런대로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적절하지 않는 청년 MC를 다시 내세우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인터뷰 모음으로 따오든지 청년들의 목소리, 청년들의 질문, 또 재미있어야 됩니다. 재미를 찾아서 자꾸 움직여야 합니다. 재미없는 것죠. 민주당은 재미없지 않습니까? 요즘은 제 송원재TV도 저도 재밌게 하는 게 최고다라고 생각하는데 재밌게 하지 못해서 언제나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 청년들의 목소리를 모으든지 이런 구성 방법을 통해서 청년들을 많이 등장을 시켜야 합니다. 조금 유치한 건 또 참아야 합니다. 정 안 되면 기존의 방식 구성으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좀 고치고요. 자꾸 저질이다, 뭐 저질도 있습니다. 비전과 감동을 주지 못한다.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이 있은 지 이제 보름입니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후보들이, 제가 보기에는 후보들의 생각도, 계엄과 탄핵을 바라보는 후보들의 생각도 거의 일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계엄은 좀 부적절했다. 그런데 탄핵, 이런 식의 탄핵이 맞는 것이냐. 탄핵을 찬성하든 탄핵을 반대하든 헌법재판소는 문제가 있는 것이었다. 탄핵을 하지 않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겠느냐. 국민의힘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책임을 지고 윤 대통령은 파면이 됐습니다. 어떻게 이 부분을 안고 그래도 이재명을 제압할 수 있겠느냐. 고민하는 모습도 보이고 변해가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임으로 해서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 많은 국민들에게 그렇지 생각을 바꿔야 하고 또 지지하는 후보도 바꿀 수 있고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비전에 대해서 지금 핵 문제라든지 트럼프 정부와의 문제라든지 많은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힘 후보들이 갖고 있는 경륜은 풍부했습니다. 그런 정도라면 충분히 뭐 정책 대결은 사실은 뭐 이 국민의힘 후보들의 강점입니다. 토론회가 있고 나면 캠프마다 뭐 서로 상대 후보를 공격하고 하는데 후보 캠프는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국민의힘이 이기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지금 이 후보 경선, 이게 가지는 의미와 이제 차후에 이재명과의 대결에서 이재명을 제압하는 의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고, 적어도 지금 3강이라고 하는 3명의 후보들은 잘 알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도 거의 일치되어 가고 있다. 이 계엄과 탄핵을 어떻게 이겨내고 국민들 앞에 책임은 지면서도 저 이재명은 제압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경륜을 보여주고 있다. 아쉬운 점이 있죠. 아쉬운 점이 있어도 비교해야 합니다. 민주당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게 도대체 가능한 일이기나 한 것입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문재인이 당선될 때를 보면 왜 지는지, 국민의힘이 왜 졌는지 되돌아보면 지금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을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희망을 쌓아가면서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나아가고 있다. 이게 감동 아닙니까? 여기에서 감동을 보지 못하면, 여기에서 비전을 보지 못하면 도대체 어디에서 비전을, 어디에서 감동을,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하루아침에 손절할 수 있으며 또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은 이미 졌습니다. 또 앞으로도 지게 될 겁니다. 그런데 부당한 정치적 공세로부터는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해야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에서 얻은 경험이었죠.
보름에 이 정도의 윤석열 대통령과의 거리두기, 또 윤석열 대통령 지키기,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앞으로 또 남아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여전히 지지하는 많은 지지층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 유권자들의 마음도 헤아려야 합니다. 유권자들의 손을 잡고 같이 가야 합니다. 혼자서 뭐 저 멀리 가서 유권자들 보고 따라오라. 요즘 아무도 안 갑니다. 니 혼자 잘 가랍니다. 이 정도면 민주당은 낙제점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래도 70점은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80점, 90점으로 갈 수 있다. 뭐 말만 하면 비전과 감동을 주라. 뭘 어떻게 이 이상 뭐 어떻게 줍니까? 몇 가지 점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청년 MC라든지 그 인신공격을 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마음이 급하죠. 이재명을 이기기 위해서는 지금 가야 될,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속도를 내야 된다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 대안들을 갖고 지금 가고 있다. 중도 확장, 외연 확장 보다 더 중요한 게 당연히 보수 우파의 단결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니까 이제 이기기 위해서 누구라도 빅텐트 보수 외연 확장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보수의 이 갈등을 해결하고 분열을 막기 위해서, 단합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많은 것들을 다 쏟아내서 하나로 이렇게 녹여내는 작업들을 잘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는 저 민주당 저 이재명 쇼하고 있는 저걸 누가 보겠습니까? 민주당 개딸들 외에는 저거 누가 보겠습니까? 그런 부분들 잘 되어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물론 비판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격려도 필요한 것이다. 그리고 엄정하게 쳐다봐야 한다. 엄정하게 봐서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의 이 형식과 내용에 있어서 이 경선이 훨씬 훌륭하다, 뛰어나다. 뭐 점수가 낮더라도 상대적으로 뛰어난 건 뛰어나다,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월요일 아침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